여러분 반갑습니다. 럭키 부동산입니다. 보은군 토지 매물인데요. 주말 농장입니다. 이 차선 접하고 제방길 접하고 있는 생산관리지역 전 두필지인데요. 앞에 보이는 반듯한 토지와 농막 있는 땅입니다. 합계가 두 필지 사백육십칠 평이고요. 농막, 수도, 전기, 정화조 다 있습니다. 강가 옆이라 풍경이 좋고 시원합니다. 탁 트여 있어서 하루 종일 해가 들어오는 곳인데요. 경지 정리한 것처럼 반듯하게 잘 생겼습니다. 토지 면적이 사백육십칠 평, 농막이 복층형으로 잘 되어 있고요. 수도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우선 토지 먼저 돌아보겠습니다. 마사토 흙으로 농사가 잘 된다고 합니다. 사백육십칠 평인데 없는 거 없이 다 있습니다. 텃밭도 잘 되어 있고요. 하우스에 겨울 채소도 심을 수 있는 알뜰한 땅이면서 싸게 나온 매물입니다. 저렴하게 나온 체류형 쉼터로 바꾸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땅 경계는 저 위에 높은 곳에 한적한 이 차선인데 접도구역의 일부 조금 해당이 되고요. 정말 토질 좋은 잘생긴 두필지 밭입니다. 생산관리지역이고요. 다 농사 짓고 계시고 두릅도 있고 겨울 채소도 하우스 안에서 짓고 있습니다. 파란 그물망 있는 가수원은 아니고 또 이쪽에 큰 하우스는 아닙니다. 잠시 후에 농막을 보여드릴 텐데요. 농막 포함입니다. 손색이 없는 주말 체류형 쉼터 되겠습니다.
농막 내부인데요. 복층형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. 주방이죠. 작은 주방이 있습니다. 쉴 수 있는 공간이 위에 또 있습니다. 잘 되어 있네요. 느낌이 참 좋습니다. 의자도 옆에 있고요. 평상도 있고 다 준비가 되어 있네요. 다 포함일 것 같습니다. 텃밭 전부 다 포함입니다. 두 필지 합계가 사백육십칠 평이니까요. 꽤 크죠, 땅이. 수로가 봄부터 가을까지 흘러가고 아주 수로에 물이 흘러가니까 느낌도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현재는 겨울철이라 물이 흐르지 않습니다. 강가 큰 냇가 강물이 얼어서 지금 표현이 잘 안되지만 겨울 빼고는 다 물이 흘러가, 얼지 않고 흘러가니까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. 시내까지 이십 분, 속리산 아이씨까지 약 십오 분 정도 거리 되겠습니다. 드론 영상 참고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